본인이 좀 높다고 생각을 했던 것 같은데 걷어낸 타구입니다. 오른쪽에 안타. 씩씩하게 한번 맞붙어 봤습니다만 추신수 선배가 첫 상대에서 안타를 뽑아냅니다. 최정 선수가 어제 선제 솔로포를 치면서 에스에스지 출발이 좋았었는데요. 시즌 여섯 번째 홈런이었습니다.
이렇게 되면서
당겼고 삼 루간 뽑습니다. 왼쪽 안타. 일 사 상황에서 추신수 최정 연속 안타. 득점권 기회를 만들고 있는 ssg랜더스입니다. 어제 안타 없었던 에레디아 타구가 내야를 건너갑니다. 중전 안타. 이 루에 있던 주자 삼 루 지나서 홈으로 들어왔습니다. 어제 침묵 오늘 첫 타석 바로 깨는 에레디아 선제 일 타점 적시타. 점수 일 대 영 앞서 나가는 ssg랜더스입니다. 원볼 투 스트라이크. 갖다 맞췄습니다. 일, 이간 뽑아냅니다. 오른쪽 안타. 이 루 주자 삼 루 지났습니다. 최정 홈으로 홈으로 들어옵니다. 원아웃 이후에 네 타자 연속 안타. 이번엔 한유섬의 적시타. 스코어 이 대 영 에스에스지.
자, 지금도 떨어지는 변화구를 잘 컨택하면서 안타를 만들어내는 한유섬 선수인데, 한유섬 선수가 점점 좋아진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건 빠른 공에 대한 장타도 그렇지만 지금처럼 떨어지는 공에 컨택을 할 수 있거든요.
네,
이렇게 되면 지금보다는 더 많은 안타를 때려낼 수 있는 한유섬 선수입니다.
그렇습니다. 마지막에 한 손 놔주면서 일, 이간 확실하게 뚫어내는 일 타점 추가 적시타.
만약 빠른 공이었다면 충분히 밀려낼 수 있는 그런